안녕하세요. 저는 자연별곡 십이월 신메뉴를 맛보러 강남 뉴코아점에 다녀왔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자연별곡 신메뉴 소개부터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제가 정말 많이 먹은 오리구이와 묵은지 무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강남 뉴코아점에 방문한 시간이 오후 세 시라 음식 상태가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조용하고 한가지게 먹을 수 있었다는 점 굉장히 좋았습니다. 해물 볶음면도 탱글탱글하니 맛있었어요. 제가 기대를 많이 하고 간 간장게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실 새우랑 꽃게 먹고 싶었는데 시간이 맞지 않아서 그거는 못 먹었습니다. 옆에 보면 꼬막 비빔밥 준비되어 있는데요. 음, 사실 이건 영. <laughs> 그 옆에는 바지락 해초국수도 있고요. 새콤달콤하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게딱지 볶음밥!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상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지만 제가 진짜 한 세 번 정도 퍼먹었습니다. 그리고 양념 돈불고기 상추에 싸서 먹으면 진짜 진짜 꿀맛이에요. 대망의 첫 번째 접시입니다. 여기서 가장 메인은 오리고기랑 게딱지 볶음밥이에요. 제가 처음 먹고 진짜 진짜 맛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대망의. 채소를 많이 먹어야 건강합니다. 자, 게딱지 볶음밥 먹어볼게요. 게 내장 향이 나요. 고소하고 조금 짠 느낌 납니다.
짠! 두 번째 접시입니다. 보시면 요번에 새로 나온 홍합찜도 있고요. 여기 가운데 보면 간장게장이랑 여기 아래는 해초, 쫄면, 그다음에 계란찜, 그리고 아까 맛있게 먹었던 그 게 딱지 비빔밥? 그것도 가지고 왔고요. 여기 신메뉴인 꼬막 비빔밥 가지고 왔는데 아, 상태가 그닥. 일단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자, 본격적으로 쌈에 드리겠고, 세 번째 접시, 어, 버섯 들깨탕이랑요, 호박죽, 시트러스 샐러드, 떡볶이, 김치전, 그리고 역시 오리고기, 호박죽.
드디어 대망의 디저트입니다. 이 자이언트 고구마가 진짜 궁금했는데요. 음, 글쎄요. 그냥 고구마 케이크랑 맛은 비슷했지만 고구마의 식감은 더 뛰어났고요. 다양한 음료들도 있고 그다음에 아이스크림, 옆에는 빙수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곳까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역시 뷔페는 디저트죠?
디저트로 아까 맛있었던 시트러스 샐러드랑요. 그다음에 자이언트 고구마, 인절미 아이스크림, 강정, 황도, 그다음에 젤리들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영상 자연별곡에서 혼자 밥 먹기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제가 밥을 먹었던 강남 뉴코아점 자연별곡은 고속버스 터미널역에 내려서 찾으실 수 있고요. 뉴코아 아울렛 건물 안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고기를 혼자 먹으러 가보려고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